전기기능사 실기 릴레이가 들어간 회로도. 안녕하세요, 겸손입니다. 드디어 우리 집에 전등을 켤 수 있도록 장치를 설치하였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스위치 피비 원을 누르면 불은 들어오는데 손을 떼면 다시 불이 꺼지는 것입니다. 푸시 버튼을 눌렀다가 떼어도 전기가 계속 통할 수 있도록 제어판에 자기 유지 회로를 추가하기로 하였습니다. 회로가 좀 더 복잡하게 변하였네요. 이 부분이 추가되어진 자기유지 장치입니다. X로 표시되어 있는 기구는 자기유지를 하기 위하여 추가된 릴레이입니다. 총 세 개의 X가 표시되어 있지만 실제 사용되어진 릴레이는 하나입니다. 하나의 릴레이 내부에 여러 개의 스위치가 들어 있습니다. 제어판을 수정하기 위해 지난 시간에 배웠던 번호를 매기려고 합니다. 구획을 나누고 단자함을 표시해 보겠습니다. 제어판에 들어가야 할 부분과 버튼 박스에 들어가야 할 부분, 마지막으로 전등으로 될 부분을 회로도에서 구분합니다. 이렇게 구분하고 보니 단자함이 표시되어야 할 부분이 정확하게 보여지네요. 단자함이 표시되어야 할 부분은 전선으로는 연결이 되어 있지만 서로 다른 색의 블록으로 나누어진 부분이 단자함으로 연결되어진 곳이고, 이곳에 단자 번호를 기록하면 되겠습니다. 단자함으로 나누어 보겠습니다. 퓨즈에서 나와서 X, X는 같은 제어판 안에 있고요. 피비 원은 나누어져 있네요. 릴레이와 피비 제로 버튼은 구간이 다르고 전선으로 연결되어서 단자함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피비 제로, 피비 원과 연결되어진 릴레이 또한 서로 구분되어져 있고 전선으로 연결되어져 있으니 단자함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릴레이와 등 또한 서로 구분되어져 있고 전선으로 연결되어져 있으므로 단자함이 있습니다. 등의 반대편 또한 릴레이와 전원부에 연결은 되어 있지만 서로 구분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단자함이 있겠네요. 네, 단자함이 모두 체크된 것 같습니다.
단자 번호를 표시해 보겠습니다. 전원부를 일 번, 이 번으로 하고 퓨즈에서 나온 곳을 삼 번, 피비 제로와 만나는 부분을 사 번, 오 번, 릴레이와 등 사이를 육 번, 등에서 퓨즈로 들어가는 곳을 칠 번 단자함으로 하였습니다. 전구와 버튼을 다시 제어판에 연결하기 위해서 배선도라는 것을 그리고 연결을 해 보기로 하였습니다. 화면에서 보는 것과 같이 실제 제어판의 배치대로 나열을 하고 외부의 기구들을 단자함을 통해서 연결해 보는 그림을 배선도 작업이라고 합니다. 회로도에 표시되어진 단자 번호를 보고 배선도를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원, 엘투가 일 번, 이 번 핀으로 플러스, 마이너스 전원이 들어옵니다. 엘원에서 들어온 선은 엠씨씨비와 퓨즈를 지나 삼 번 단자와 만납니다. 일 번에서 나온 전선은 엠씨씨비로 들어가고 퓨즈에서 나와 삼 번 단자로 들어갑니다. 삼 번 단자는 릴레이와도 만나게 되는데요. 배치도 상에서의 릴레이는 이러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일 번부터 팔 번까지 반시계 방향으로 번호가 있고요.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잘 모르는 건 건너뛰고 피비 제로는 사 번 단자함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피비 제로는 사 번 단자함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피비 원은 삼 번 단자함으로 연결되어 있네요. 피비 원은 삼 번 단자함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피비 원과 피비 투가 연결이 되어 있고 오 번 단자함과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피비 원과 피비 투는 연결이 되어 있고 오 번 단자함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 번 단자함은 또 릴레이와 연결이 되어 있네요. 릴레이 연결은 일단 지나가고요. 이쪽 릴레이도 육 번에 연결되어 있네요. 여기도 지나가겠습니다. 육 번 단자함은 하얀색 램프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육 번 단자함은 하얀색 램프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얀색 램프는 칠 번 단자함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얀색 램프는 칠 번 단자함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이너스 쪽 퓨즈도 칠 번 단자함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이너스 쪽 퓨즈는 칠 번 단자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릴레이와 관련한 부분은 전혀 연결되어 있지 않고 그 외의 부분들을 연결하였습니다. 릴레이를 연결하기 위하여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릴레이에도 정말 많은 종류가 있네요. 이번에 사용되어지는 릴레이는 팔 핀 릴레이입니다. 팔 핀 릴레이는 핀이 하나, 둘, 셋, 여덟 개가 있어서 팔 핀 릴레이라고 합니다. 이 번과 칠 번 핀으로 전기가 공급이 되면 두 쌍의 스위치가 동작을 하는 스위치 제어 회로네요. 릴레이에 대한 상세한 설명은 다음에 하기로 합니다. 팔 핀 릴레이의 구조를 보면서 넘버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릴레이의 정확한 원리와 동작은 모르지만 릴레이의 내부 구조도를 보면서 회로도의 번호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릴레이를 동작하기 위해서 전원이 공급되어지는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이 번과 칠 번 핀을 통하여 전력이 공급되어지면 릴레이가 동작을 하게 됩니다. 이 번, 칠 번. 자기 유지를 하기 위한 릴레이는 일 번과 삼 번 핀을 사용합니다. 일 번, 삼 번. 이곳에 위치한 릴레이는 A 접점 스위치로 동작을 하게 되는데요. 스위치에 대한 부분은 추후에 별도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생긴 것이 이렇게 생겨진 부분을 확인해 보면 이렇게 단자와 떨어져 있는 부분을 확인해 보면 여기와 여기가 있겠네요. 이곳은 일 번, 삼 번으로 조금 전 사용이 되었고 이곳은 팔 번, 육 번입니다. 팔 번, 육 번. 릴레이로 표기되어 있던 세 곳에 모두 넘버링이 되었습니다. 제가 빨간색으로 번호를 입력하였는데요. 여기 핀 번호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핀들에 대한 번호는 빨간색으로 적도록 하겠습니다. 회로도에 적어놓은 릴레이의 핀 번호를 보면서 배선도를 다시 연결해 보겠습니다.
릴레이의 일 번과 팔 번이 서로 연결되어 있네요. 릴레이의 일 번과 팔 번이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일 번은 퓨즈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일 번은 퓨즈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번 단자에도 연결이 되어 있는데 퓨즈가 삼 번 단자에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이 부분은 끝이 났습니다. 릴레이의 삼 번은 사 번 단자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릴레이의 삼 번은 사 번 단자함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릴레이의 육 번 핀은 육 번 단자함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릴레이의 육 번 핀은 육 번 단자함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릴레이의 이 번 핀은 오 번 단자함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릴레이의 이 번 핀은 오 번 단자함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릴레이의 칠 번 핀은 칠 번 단자함에 연결되어 있고 퓨즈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퓨즈가 가까우니 퓨즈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릴레이의 칠 번 핀은 퓨즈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엠씨씨비의 마이너스 부분이 이 번 단자와 연결되어 있네요. 엠씨씨비의 마이너스는 이 번 단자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배선도 그리기가 완성되었습니다. 릴레이에는 핀 번호가 있다. 회로도에 표시되어 있지 않은 것 중의 하나를 다시 찾았습니다. 바로 릴레이의 핀 번호입니다. 그리고 릴레이는 다양한 종류가 있고 이러한 기구들은 항상 매뉴얼과 함께 제공되어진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습니다. 회로도상에서 릴레이와 같이 여러 개의 다리가 있는 기구들을 보면 꼭 매뉴얼을 확인하고 연결해야 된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음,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을 통해서 회로도에 숨겨진 두 가지 비밀을 찾았네요. 첫 번째 비밀은 회로도에는 보이지 않는 단자함이 있다. 두 번째 비밀은 다리가 여러 개인 기구들은 핀 번호가 있어서 각각의 기능에 맞게 핀 번호를 맞추어서 연결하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넘버링을 할 때 잘 보셨겠지만 회로도상에 이렇게 단자함의 번호는 파란색으로 적고 핀 번호는 빨간색으로 적어 놓았습니다. 어때요? 지금도 눈에 확 띄죠? 배선도를 그릴 때도 너무 편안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제어판을 바꾸고 푸시 버튼을 눌렀더니 불이 계속 들어와 있네요. 감사합니다.